뭐 하지만은 뭐 쓰기에는 상당히 편리하고 겨울 내내 일단 벽난로를 놓고 난 다음부터는 뭐 실내 분위기가 따뜻한 게 아주 잘 보냈죠.
예. 예. 네. 네네.
안 그래도 집이 좀 춥다 싶어 가지고 인터넷으로 이거 저거 이래 검색을 갖다 하다 보니까 그 눈에 띄는 그 저 삼진 벽난로라고 이래 있더라고요.
네.
홈페이지 들어가 보니까 글들을 갖다 이래 쭉 여러 가지로 이래 비교를 갖다 해보니까 상당히 좀 저 뭐라 그럴까 조금 믿음이 가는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
예. 아, 예. 네, 감사합니다.
그래가지고 그 저자 외제 벽난로도 이래 제가 살펴봤지, 특히 AS 쪽에 상당히 조금 이래 비중을 상당히 많이 차지하고 있는 것 같고, 또 CEO의 그 보였기네 그 긍지도 대단하시더라고.
네네. 네네네. 아, 저희 대표님이요.
예, 그래가지고 아, 이왕이면은 이걸 놓자.
예, 예. 네.
그래가지고 선택하게 됐죠.
네.
뭐 후기 같은 거 이런 거 올라오는 거 보니까 AS에 대해 가지고 뭐 아직 뭐 AS를 갖다 한번 안 해봐가지고 잘 모르지만은 그래도 그 뒤에 후기 글을 갖다 읽어보니까 상당히 그 AS에 대해 가지고 만족도를 느끼는 것 같아요.
네. 네. 네네.
그래가지고 선택했어요.
아.
심야 전기를 갖다 쓰고 있는데, 심야 전기를 쓰고 있는데 이걸 갖다가 뭐 올해는 사용은 안 해봤는데 대신 이걸 갖다 켜면 실내 온도가 이래 따뜻하게 상승이 돼 있긴 해.
아, 예, 예. 음.
아무래도 이 보일러가 돌아가는 게 조금 덜 돌아간다고 봐야 되죠.
예. 아.
뭐 특히 불 타는 거, 이 불이 확 타는 일이 장적 낭만도 있고,
예, 예. 아, 예.
뭐 또 실제 아닌 게 아니라 뭐 겨울에 한참 추울 때는 아들, 손자들 오고 뭐 손자들 오고 이러면 고구마도 구워가지고 이래 먹고 조금 이 분위기가 조금 불 타는 장작 타는 거 보고 있으면은 기분도 조금 이래 느낌도 좋고 그래.
예. 네네네. 네. 아. 예. 아. 예.
우리도 벽난로 놓고 모임을 갖다 한번 가졌는데 뭐 친구들하고 지인들 와가지고 이 난로에 대해 가지고 상당히 많이 묻더라.
예. 아, 그렇습니까. 난로에 대해서.
그래가지고 이왕이 쓸 것 같으면은 우리 집에 난로 이걸 써라.
예.
나도 이걸 갖다 그래가지고 인터넷 검색하고 뭐 여러 가지 비교해가지고 써봤는데 속지 나갈 거다 하면서 이래가지고 연락을 갖다가 이야기를 갖다 많이 주고받았지.
음. 예.
실제는 위에 서랍을 갖다가 이래 떴고 올라가는 게 조금 이래 걱정이 됐는데 뭐 실제 시공을 갖다 해놓고 나니까 뭐 그리 걱정할 필요도 없고 잘 돼 있네.
네. 네. 그렇죠. 예. 예, 예. 음.
마무리를 갖다가 어떻게 하나 하면서 이래 상당히 궁금증이 있었는데 뭐 일하시는 분들도 와가지고 상당히 긍지를 가지고 일을 갖다 하고 내가 봐서 이래 봐가지고 뭐 내가 또 옆에서 이래라 저래라 할 이야기도 없는 것 같아.
예. 예, 예. 음. <laughs> 예.
그러고 또 이래 뭐 방수라든가 이런 데 대해 가지고 아, 그 사람들이 참 대단한 사람들이더라 하면서 나도 좀 느꼈어요.
예.
참 이래 이 직업의식이 상당히 투철하구나.
아, 예. 예.
그런 걸 느꼈죠.
벽난로 치니까는 삼진하고 또 다른 회사가 뜨더라고요.
지인들이 쓰시는 분들이 이 삼진 벽난로 쓰신 분들이 열 효율이 훨씬 낫더라고. 아닌 집하고 있는 집 보면 비교가 되더라고.
전기 심야되는 집이라 낮에는 벽난로를 굉장히 의존을 하는데 벽난로 때문에 아주 따뜻해요.
예.
그 집이.
아.
그래서 저희는 처음부터 다른 난로는 생각해 보질 않았어요.
아, 그러셨습니까?
그리고 저기 전시장, 그러니까는 뭐 MBC 건축박람회나 그 전시장도 한 몇 번 가봤는데 저희는 거기 들어가 보지도 않았어요.
예. 아.
왜냐하면은 뭐 그냥 난로 하면 삼진건 할 거니까 그냥 아예 다른 거는 염두에 두지를 않았어요.
아.
이 난로 선택은 처음부터 삼진을 생각을 했기 때문에 아, 이러면 이제 삼진에서 상 줘야겠네요. <laughs> 아니, 진짜 그랬어요.
<laughs> 오늘 예.
다른 거는 생각을 해보질 않았어요.
아. 예.
아무래도 이제 다가구 주택이 될 것 같아요. 부모님하고 다 같이 살고.
예.
그래서 아무래도 안정적인 걸 생각하다 보니까, 네, 아무래도, 네, 그래서 삼진을 선택했죠.
아, 그러셨습니까?
아무래도 이제 관심이 있다 보니까 이제 그 검색창에 처음에는 이제 쳐봤죠.
아.
벽난로에 대해서. 그럴 때 제일 먼저 나왔던 게 삼진이었고, 또 거길 들어가 보니까 제일
아, 그랬습니까?
네, 그리고 주변 분한테 또 물어봤더니 유일하게 다 벽난로를 가지고 계신 분이 삼진 걸 갖고 계시더라고요.
아. 아, 그러셨어요?
네. 꼭, 꼭 놓으라고.
저희 살렸다고요?
<laughs> 네.
<laughs> 아.
거기도 애기들이 있는데 너무 좋아한다고.
아.
뭐 제가 기존에 그 매립형을 쓰고 있었는데 그걸 다 철거를 하고 이제 저희가 그 노출을 하고 여러 가지 고민도 많이 하고 여러 가지 왔습니다만, 제가 <clears throat> 제일 좋은 것은 우선은 열 효율,
열효율.
그 다음에 뭐 시공, 그다음 세 번째는 AS, 그런 점에서 뭐 그 삼진을 제가 택하게 됐고, 실제도 저 매장에서 와서 보니까 뭐 여러 가지 실제로 나무가 타는 거라든지 회를 직접 제가 체험할 수 있었고, 그래서 오늘 바로 저기 선택을 해서 계약을 하게 됐습니다.
아. 예. 아. 아.
많이 여러 가지 제품 설명도 친절하게 해주시고, 그래서 이 소비자가 선택하는 데 많이 도움이 됐습니다.
예.
제가 그 난로를 선택하기 위해서 우선은 뭐 그 인터넷을 통해 가지고 사이트를 여러 그 사이트를 보고 또 뭐 사용 후기도 보고 또 실제 난로도 보고,
아. 예.
해서 뭐 국내 역사라든지 그 다음에 국내에서 할 수 있는 설계 능력, 제작 능력, 뭐 시공 뭐 이런 걸 봤을 때 뭐 그런 점이 물론 뭐 여러 가지 회사도 있겠지만은 그래서 제 의견은 그렇게 아까 말씀드렸던 그 설계 능력, 그 다음에 시공 능력, 그 다음에 AS, 그다음 계속 기술 발전 뭐 그런 점에서 나름대로 그냥 뭐 물론 외제도 좋겠지만은 뭐 비용 대비 효과가 제일 좋지 않겠나 싶어서 정리정돈이 잘 돼 있어서 소비자가 충분히 보고 선택할 수 있도록 그렇게 잘 돼 있습니다.
예. 예.
그래서 제일 좋은 게 설명을 안 하더라도 소비자가 폭넓게 보고 선택할 수 있도록 잘 돼 있고, 뭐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납니다. <laughs> 예, 이거 뭐라고 표현할 수 <clears throat> 없을 정도로 실제 이렇게 뭐 18 킬로와트다, 뭐 19킬로와트다 이런 거보다 실제 그 떼고 있는 발전을 보니까 굉장히 열 효율이 좋은 걸로 압니다. 그러니까 사진으로 보는 것보다 실제 보니까 좋은 것 같습니다.
원래 처음부터 저희들은 생각했었고요.
아.
특히 이제 전원주택 그러면은
네.
단열이 굉장히 중요하지 않습니까? 그죠?
그렇죠.
아파트와 다르게 그 추위에 대해서 상당히 이제 많은 고심을 했고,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이제 벽난로를 해야 되겠다.
그렇죠. 음.
또 저희 집사람이 또 인테리어를 좋아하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 또 준비했습니다.
예. 아, 그러시죠. 아, 역시 예술적인 측면이 있으신 것 같았습니다.
예, 예. 네, 국내에서 제일 유명하다고 제가 들은 게 인터넷 서칭을 통해서 본 게 삼진이고요.
예. 음.
특히 외국 모델도 많이 봤습니다.
예.
예, 그래서 이제 모델 외관이라든지 열효율이라든지 가격적인 측면, 애프터 서비스 이걸 다 고려해가지고 최종적으로 삼진 벽난로를 선택하게 됐습니다.
네. 네네. 아.
난방비를 좀 절감할 수 있는 그런 방안으로 벽난로를 선택하게 되었고요.
난방비. 음. 예.
또한 이 벽난로가 전원주택에서는 누구나 꿈꾸는 그 로망과 같은 그런 어떤 물건이라는 그 존재의 가치를 두고 저도 한번 벽난로를 두고 전원생활을 한번 즐겨봐야겠다 하는 생각을 가지고 구입하게 되었습니다.
음. 네, 그렇죠. 예. 네. 네. 네, 아, 예. 음. 네, 아.
제가 생활을 하면서 항상 궁금한 부분을 해결하는 루트가 인터넷이었습니다.
예. 예. 아, 예.
그래서 벽난로에 대해서 난방을 효율적으로 줄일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일까를 항상 고민하면서 인터넷에서 정보를 찾는 상황에서 방법에서 벽난로를 설치를 해야겠다.
아. 예. 네.
그러면 내가 원하는 난방비를 줄일 수 있는 중요한 방법이 될 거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음.
디자인이 좀 뭐 깔끔하고 어디서 저기 뭐 그냥 은은하고 뭐 했던 겉보기에도 좋아 보이는 것 같아가지고 했던 예, 구입하게 됐어요.
예. 네네. 아, 예, 감사합니다. 네.
이제 집안에 이제 딱 거실에 들어갔을 때 뭐 이렇게 딱 텅 빈 거보다 뭔가 이렇게 가족들이 모여 있어가면서 이렇게 둘러 앉아서 뭐 얘기를 하다 보고 특히 이제 겨울 같은 때 이렇게 운치가 있고 그래서 구입을 생각을 했어요.
예. 아, 그렇죠. 예. 네. 음.
뭐 인터넷 같은 데서 저도 여기저기 알아봤는데요.
어떤 게 예.
뭐 평도 워낙 좋고요.
아,
<laughs> 예, 그 디자인이나 이런 게 좀 마음에 들어가지고 우선 결정하게 됐습니다.
아 그랬어요. <laughs> 디자인.
저는 디자인. 예, 디자인이 마음에 들어가지고.
디자인 자체가요?
예, 성능도 예, 괜찮은 것 같고요.
성능도 괜찮고.
예, 아기를 키울 때 이제 은은하게 이제 밤, 예, 불빛 이런 것도 그런 운치도 있고요.
그렇죠. <laughs> 아.
주위에 친구들이 많이 권유를 했고요.
아 그렇습니까?
예. 안전성이 보장이 돼서 선택을 하게 됐습니다.
아.
이제 AS가 확실하게 잘 되고요.
아.
그다음에 일단 화력도 좋고, 예, 뭐 연료 절약이 이제 잘 되고요. 그다음에 예, 뭐 가격 대비 안전하고 그래서 쓴다고 합니다.
아.
예, 그래서 저희도 선택을 하게 됐고요.
그 주
예, 모양도 비교적 세련됐고 예쁘고, 예, 그래서 뭐 그렇게 선택하는데 망설임 없이 선택할 수 있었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일단은 그 신뢰성, 그러니까 다른 제품에 비해서 예, 가격이 약간 비싼 단점이 있다고 하는데 그걸 충분히 보상할 만큼 예, 안전하고 예쁘고 또 예, 그런 이야기를 많이 하거든요.
예. <laughs>
주위 분들이.
아 그렇습니까?
그래서 하게 됐습니다.
처음 사용했고요.
예.
이제 뭐 쿠커 있는 거를 원해서 했는데
예.
뭐 거기다가 이렇게 구워 먹기도 좋고 일단은 난방비도 절감되고 하여튼간 뭐 운치도 있고 좋아요.
아. 아 예?
네, 주로 따뜻하니까 이 거실 쪽에서만 모여서 얘기하고 또 이제 군고구마도 구워 먹고 그래서 처음이라 잘 모르니까 이제 사이트를 들어갔더니 사이트도 잘 되어 있더라고요.
아 거실 쪽에서 많이 모이시고요. <laughs> 아.
그래서 사장님께서 뭐 직접 대표님이신 것 같은데 직접 이렇게 이렇게 해서 불을 붙이면 되고 나무를 뭐 두 가지 방법으로 놓을 수도 있고 이런 것도 그래서 그대로 따라 했더니 예, 잘 됐어요.
예. 그분들은 아 친절했고 또 다른 그렇습니까?
친절하셨어요. 진짜 친절하셨어요. 전문성이 있어 보이고 신뢰가 좀 가고 그랬어요.
예.